첫 번째, 머리숱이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눈썹이 일자 눈썹인 경우입니다. 세 번째, 눈꼬리에 점이 있거나 상처로 인한 흉터가 있는 경우입니다. 네 번째, 이마가 좁은 경우입니다. 다섯 번째, 작고 뾰족한 턱. 관상학에서 말하는 남자, 즉 이성 배우자운이 없는 여자 관상에 대해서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머리숱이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눈썹이 일자 눈썹인 경우입니다. 세 번째, 눈꼬리에 점이 있거나 상처로 인한 흉터가 있는 경우입니다. 네 번째, 이마가 좁은 경우입니다. 다섯 번째, 작고 뾰족한 턱. 관상학에서 말하는 남자, 즉 이성 배우자운이 없는 여자 관상에 대해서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머리숱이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눈썹이 일자 눈썹인 경우입니다. 세 번째, 눈꼬리에 점이 있거나 상처로 인한 흉터가 있는 경우입니다. 네 번째, 이마가 좁은 경우입니다. 다섯 번째, 작고 뾰족한 턱. 관상학에서 말하는 남자, 즉 이성 배우자운이 없는 여자 관상에 대해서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머리숱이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눈썹이 일자 눈썹인 경우입니다. 세 번째, 눈꼬리에 점이 있거나 상처로 인한 흉터가 있는 경우입니다. 네 번째, 이마가 좁은 경우입니다. 다섯 번째, 작고 뾰족한 턱. 관상학에서 말하는 남자, 즉 이성 배우자운이 없는 여자 관상에 대해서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머리숱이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. 두 번째, 눈썹이 일자 눈썹인 경우입니다. 세 번째, 눈꼬리에 점이 있거나 상처로 인한 흉터가 있는 경우입니다. 네 번째, 이마가 좁은 경우입니다. 다섯 번째, 작고 뾰족한 턱. 관상학에서 말하는 남자, 즉 이성 배우자운이 없는 여자 관상에 대해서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